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칠, 어, 칠 장입니다. 아, 팔 장입니다. 팔 장. 여호수아서 팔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 팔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벧엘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아멘. 이제 아이성 팔 장은 아이성 정복 전쟁 관련 기사를 기록하고 있는 칠 장과 팔 장 가운데 그 후반부에 있는 해당 후반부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내의 범죄로 인해 아이성 일 차 공격은 실패했죠. 그래서 이제 아간을 색출해서 실패한 모든 근거들을 다 제거하고 다시 아이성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공격하라고 합니다. 일 차 공격 당시 하나님께 묻지도 하나님의 지시도 받지 않고 스스로 공격했던 것 대조되는 그런 면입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전하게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아이성의 매복, 아이성을 그 공략하는데 하나님이 지시, 말씀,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매복 전쟁입니다. 매, 매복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이성 재공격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승리에 대한 약속의 말씀과 함께 용기를 어, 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왜 그러냐면 이제 앞에 일 차 전쟁의 패배에 쓰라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 용기와 위로를 북돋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뭐 이런 것은 여호수아만이 아니라 아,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도 필요하죠. 그래서 애굽 왕 바로의 거부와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으로 인해 진퇴양난에 빠졌던 모세도 다시 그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육 장에 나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힘을 얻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힘과 위로가 되는 유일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이사야 오십 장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에 보면 두려워 말라. <clears throat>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신과 동시에 구체적 승리의 확신을 줍니다. 그래서 아이 왕과 그 백성, 그 성읍과 그 땅을 다 네 손에 주었다. 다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승리를 약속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모든 승리의 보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서 그 승리를 확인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승리를 확인할 때에 오는 그 순종의 결과, 순종의 열매. 우리 철저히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이런 결과물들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다 손에 넘겼다 하고 이 절에 너는 여리고와 그 왕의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의 행하되 오직 거기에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자. 이제 이것은 너희가 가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그 전에 이제 여리고에서 하나님 여호와의 곳간에 드렸으니 이제 두 번째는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복병을 두게 합니다. 그래서 복병을 두고 구체적으로 이제 싸움에서 승리하는 요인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여리고 성읍을 무너뜨린 후 성읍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사르고 그 성의 거민들은 모두 칼로 진멸했듯이 아이성에서도 동일한 방식으로 처리하라는 것입니다. 일관되게 이제 그 속에 있는 악들을 제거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말씀 중에 또 이제 우리에게 또 심각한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이 정도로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할 정도로 죄악이 관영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탈취한 모든 것들을 소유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한 자에게 주시는 상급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하는 것 자체도 우리에게 은혜고 영광인데 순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사야 육십이 장 보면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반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임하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 우리에게 순종의 은혜는 바로 상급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매복, 어, 매복을 통해서 어, 하나님은 이미 그 안에 그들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상대적 전략이 무엇이냐, 매복을 통해서 어, 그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 기묘자이시며 전능자이시기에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따를 때에 하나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믿고 순종하는 자의 복이 이제 삼 절과 팔 절부터 쭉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여호수아가 일어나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았고 어, 그들에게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어, 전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에, 어, 한, 한 부대는 올라가서 도망하는 척하고 내려왔을 때, 왜냐하면 이제 어, 아이성 일 차에서 저들이 이겼기 때문에 이 차에서는 저들이 교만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도망하고 유인하면 일어나 그들을 치라고 하는 어, 그러한 어, 이제 전략을 어, 짜게 합니다. 어, 하나님이 해시, 어, 제시하신 이 전략에 대해서 어, 이제 저들은 <clears throat> 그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믿고 따른 것입니다. 어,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어, 이 하나님께서 어, 모든 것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결하려 할 때에 오는 어려움과 아픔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 의지할 때, 그리고 그걸 철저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우리에게 허락된 그 하나님의 말씀에 긴밀히 청종해야 될 어, 그러한 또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하여 이제, 이제 이들이 여호수아가 그들을 보내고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 서쪽 벧엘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고 여호수아도 그 밤에 그 백성 가운데 함께 하면서 그 역사와 그 하나님의 역사의 그 은혜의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순전한 순종, 철저한 순종. 어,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어, 보이는 게 있습니다. 어, 철저하고 순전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에, 상급으로, 보응으로, 그리고 열매로 맺어지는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한 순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바랍니다. 이 차 아이성 전쟁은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전쟁입니다. 그 이김의 근거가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음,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소서. 말씀에 토를 달지 않고 순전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합니다.